오랜만에 안 하니까 다른 동생한테 주려고 그때 관심이 생기는 거야, 이노야? <laughs> 아니야, 애기한테 주자, 이제. 잘 놀았잖아.
하나만. 엄마 이거 봐봐.
와우.
다 만들었다.
다 만들었어?
우와!
만들었어? 그치?
이거 맞은 거.
자, 아무래도 <laughs> 옛날에 로봇이랑 많이 놀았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, 소산? <laughs> 말이 없어?
어,
노아, 너는 오랜만에 꺼냈으니까, 어?
난 재밌다.
재밌었어? 알겠어. 동생한테 주자.
안 돼!
<laughs> 안 된다고? 그래, 주자, 이제 우리. 너희들 이제 안 놀아, 이제. 와, 우리 선이 너 옛날에 이걸로 많이 놀았는데. 잘 가라, 로봇, 로봇. 기노, 할 수 있어.
내 요리 실력을 보여줄게.
그래, 요리 실력 보여줘.
뭐라고?
어, 보여줘.
보여달라고? 더 크게 말해봐야 돼.
보여줘!
알겠어. 먼저 계란을 하고 살짝 톡 한 다음에 이렇게.
어? <laughs> 괜찮아?
계란이 많아졌네.
어, 잘하고 있어. 일단 껍질 안 들어갔으니까 다행이고.
손 좀 닦아야겠다.
조금? <laughs>
<laughs> 짜라란. 일단 먼저 맛 조금. 응?
천천히.
요즘에도 천천히 먹으면은 이렇게.
음.
우와. 이렇게. 여기도 초코 냄새 나.
그래, 알겠어.
자, 5분 돌릴게.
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가을 아닌 것 같다.
<laughs> 아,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하고 와, 가을 아닌 것 같다. <laughs>
딱 될 것 같아?
그러면 여기 물바다 여기까지 와?
여기까지 오는 거지. 여기까지 오는 거지, 저까지. 저 색깔 딱 진한 데까지.
와,
하는 것처럼 보이지.
멀리까지 들어가 보자.
원래 안 멀어.
멀리.
아니, 이게 너무 멀어.
왜 얼마나 멀어?
아빠 차 타고 1시간 안 돼.
얼마나 걸려?
어?
거기까지 걸으면 얼마나 멀어?
10분, 15분 걸어보지
5분 10분.
10분?
않아?
좋은데?
괜찮은데?
운동도 되고.
아빠 1시간 왔는데 솔직히 10분도 안 걸으면은
운동도 해야지.
그런 거야. 아니, 저기 걸을 데가 많다니까 저 안에서 걸을 데가
추석 때 너무 많이 먹어서.
여기가
<laughs>
엄마 안쪽으로 걸어, 안쪽.
명당이긴
알겠어.
괜히 대충 발라놨네, 그지?
걱정? 알겠어. 걱정하지 마.
뭔가 많이 뭔가 비싸졌다.
엄마 잘 보고 있어.
응. 엄마 그럼 여기 울퉁불퉁한데 넘어질까?
그러네.
조심해, 넘어져.
응, 알겠어.
뭘 먼저
알았어?
이거 꼭 개.
그렇게 안 무서워?
꽃 개가 아닌 것 같아요.
응.
아이, 가만히 있어봐, 손.
오, 내 손에 이렇게 올라가. 한번 냅둬보겠습니다.
오, 알겠어, 알겠어. 아이고.
오, 바닥에 푼다. 낚싯대네. 미끼랑. 미끼?
야, 또 찍어?
아,
혼자? 혼자 찍을 건데?
형아!
나 이리 와.
아빠 왜 눌러?
영상 찍는 거야.
아프다.
3, 2, 1.
What?
3, 2, 1.
힘들구만.
봐봐, 내 배가. 많이 나왔지.
여보, 우리 뭐 만들고 있는 거야?
응. 저기 뭐지? 한국 길거리 샌드위치 먹고 싶다고 해서 만들고 있지.
어, 그래. 요즘에 길거리 샌드위치가 다 없어져가지고 가끔 먹고 싶어.
응. 응.
길거리 샌드위치 먹어본 적 있어?
있지. 옛날에 우리 페루 대사관 갔을 때 거기 아줌마 있었는데?
아, 그치, 그치. 응. 음.
딱 한 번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없어졌나 봐. 얘들아, 밥 먹자.
딱, 이게 딱 내놔, 딱, 이게 나눠서 먹는 거야? 네 개, 딱 해가지고 네 개로 나눠서?
맞아.
너무한 거 아니야?
왜? 똑같은 거 먹어야지.
아, 열심히 먹는 사람 빨리빨리 열심히 먹는 사람 더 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지.
노력하는 자에게 좀 더 줘야지.
애들이 천천히 왔잖아.
이거 약간 커뮤니즘이야. 더 공산당. 커뮤니즘.
커뮤니즘이야?
응.
아니, 나눠서 먹기.
여보, 요번 추석 어땠어?
이번 추석?
응,
<laughs> 아, 이번 추석은 뭐, 재밌었는데, 원래 내가 저기 미리 가서 그 어머니 반찬 도와줬잖아.
응, 응,
특히 촌 만들기. 근데 이번에 어머니 좀 더 빠르게 했어.
응,
그래서 같이 못 도와줬어. 그 촌 그리고 음식.
응,
그래서 조금 아쉬웠어.
응,
근데 내 생각은 어머니 나를 위해서 미리 만들었나 봐. 나 임신했으니까.
응.
맛있게 먹었지. 그리고 다 모여서도 재밌는 시간 보내고 대화도 하고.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반찬 못 먹었어.
그게 뭐야?
그거 육개장? 육개 아니 뭐지?
육개장?
꽃게 무지?
그 게장, 게장. 양념게장.
양념게장.
어,
어머니 너무 맛있게 만들었는데 임신했으니까 못 먹지. <laughs> 조금만 먹고 싶었는데 그래도 애기 위해서. 그리고 <laughs> 아, 다들 마지막으로 한장 하잖아. 나도 한장 못했지.
응,
한장 <laughs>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술 먹으면 안 되잖아.
응, 응.
당신은?
나 뭐, 나는 좀 피곤했어.
그래?
어, 피곤하지. 맨날 피곤해.
맨날 피곤하지.
어.
잘 먹었어?
아, 이번에는 좀 많이 안 먹으려고 노력을 했어.
그치.
왜냐면 너무 이렇게 많이 먹으면 속이 안 좋아서.
나도 그렇게 많이 못 먹어서 나 벌써 배불렀네. <laughs> 배불른데 근데 조금만 조금씩 조금씩 먹다가 근데 금방 배불러져.
응,
뭐가 배가 또 치는 것 같은 느낌?
응,
그래서 이렇게 막 못 먹었어.
응,
<laughs> 몇 년 전에 그냥 여러 가지 이렇게 계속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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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안 돼, 안 돼, 안 되고. 아, 그리고 여보, 우리 집에 왔을 때 아버지 전화 왔었어.
응,
우리 덕분에, 애들 덕분에, 며느리 덕분에 재밌게 보냈대.
응.
<laughs>
그래, 아빠, 우리 가는 거 좋아해.
근데 <clears throat> 거기서 <clears throat> 나 조금 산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서 비트 영상 못 찍었지. 조금 아쉬워.
응. 아, 괜찮아.
안 찍어도 돼.
<laughs> 그래. 음. 이번 추석 어땠어?
재밌다.
재밌었어? 특별한 거 없었어?
아, 모르겠다.
모르겠어? 할아버지랑 우리 윷놀이 했잖아.
아, 맞다.
아니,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. 이사 너는?
어. 나는 학교 안 가서 너무 좋았어.
응, 응. 그랬어?
나다.
아니, 근데 추석 때 어땠어?
응. LA 갈비 먹어서 좋았어.
그랬어? 야, 할머니 LA 갈비 진짜 맛있게 만들지.
응.
할머니한테 배워야겠다.
그러니까.
아니, 할머니 가르쳐주는데 레시피 봐야 돼. <laughs> 알겠어. <laughs> 재밌게 놀아.
응. <laughs>
이제 학교 가는 날 얼마 남았잖아, 이제.
네.
왜 울어? 학교 가야지.